응, 티비는 재밌는 거 맛있고 도넛도 맛있네. 아니 근데 대체 이 녀석들은 대체 시간이 몇 시다 아직도 안 들어오는 거야? 거야? 아빠 다녀왔다. 포비야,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? 알아요. 오후 열두 시요. 시요? 어, 아빠! 아빠! 야, 그걸 지금 물어본 게 아니잖아. 일곱 시부터 나와가지고 다섯 시간 동안 놀아? 응. 아빠 그래서 집을 꾸며놨어. 아빠 엘리베이터 만들었는데 엘리베이터 만들었어요? 그래. 짜란. 응. 아빠 이게 무슨 엘리베이터예요? 이거는 어. 야, 너 뭐 먹었어? 이거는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방방이잖아요. 어, 저기 위에 방방이 또 있지? 얘들아, 너네 방방이랑 방방이 사이에 있으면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버그 하는 거 알지? 그 버그를 이용해서 엘리베이터 만들어봤어. 어떻게 이용해요? 자, 이렇게 봐봐. 그럼 올라가면서 내가 원하는 층으로 갈 수 있지. 근데 내려가는 거는 내려가는 건 저거 위 저거 치면 되지. 우와, 우리 원하는 층까지 올라갈 수 있어서 너무 좋다. 그러게요. 방도 꾸며놨어요. 일단은 지하부터 가보자. 어? 이게 뭐예요? 뭐긴 뭐야, 대포지. 바로 지옥으로 가는 특급 대포. 오! 아! 여기는 왕자야, 왕자. 오, 여기도 또 대포가 있고, 여기서는 화장실. 어, 화장실이 <laughs> 왜 여기 있지? 방금도 말했잖아, 화장실 들 놔둘 데가 없다고. 자, 이제 일 층부터 구매해보자꾸나, 이 층. 자, 여기는 주방이야. 우와, 주방이다. 와, 피자도 만들 수 있고 냉장고도. 우와, 근데 아빠 왜 여기는 책장으로 막아놨어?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지. 이제 여기는 쓸 데가 없으니까. 어. 그 다음에 크롱방부터 가보자꾸나. 아니, 포비방이지? 제 포비방. 오! 자, 여기에 포비가 앉아서 티비를 볼 수 있지. 우와! 여기서는 아빠도 자고 너도 잘 수 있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아빠가 시간이 부족해서 대충 만들어놨네. 이렇게 해서 잘 수 있는 곳으로 아빠가 만들어놨어. 오, 아빠 멋진데요? 그리고 이거는 포비 컴퓨터. 우와! 그 다음에 크롱방 구경해야지. 음, 어, 문 닫고 가야 되구나. 닫고. 자, 크롱 팬더방. 오! 아니 아빠, 근데 내 왜, 왜지 내 집, 내 방에는 왜 이렇게 뭐가 없어요? 크롱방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놨고, 크롱방은 변기가 있어. 아니 <laughs> 이제 창고는 볼 것도 없어. 창고는 아빠가 안 꾸몄거든. 창고는 그냥 이대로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오, 아빠 창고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뭐가 괜찮아? 이제 이거 비상 막아가지고 창고처럼 비슷한 방이 만들어야지. 음, 그 다음에 아빠 방. 오! 아빠! 옷도 있고 변기도 있고 방방도 있고. 아빠 침대도 엄청 좋다. 와, 아빠 컴퓨터도 있고 아빠 티비도 있고. 아우, 아빠 좀 잔다. 아니, 아빠! 아빠! 아빠 왜 자? 왜 자? 놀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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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줘! 우리 방, 우리 방으로 가자. 예.